안녕하세요. 미니멀 곰순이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저도 한 주를 잘 보내고 영상을 월요일이나 화요일 찍으려고 했는데 계속 일이 있어서 또 미뤄지다 보니까 목요일이나 돼서 오전에 시간이 나와서 지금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지난주 9월 마지막 주 한 주 동안 사용 내역을 살펴볼게요. 9월 마지막 주 예산은 25만원에서 선저축 10,000원을 했었고요. 그리고 총 지출액은 10만 1,600원을 썼고, 또 2차 그 민생 회복 쿠폰이 나와서 그거 지출이 이렇게 초록 색깔로 표시된 건 그걸로 한 지출이고요. 제 거 나온 걸로 이렇게 쓴 거고, 남편이 아이들 거랑 그 신청한 거는 결제를 하다 보니까 학원비로 다 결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잔액은 13만 8,400원이 나왔습니다. 뭘 썼냐면 이제 월요일날 17,000원은 아이들 긴 바지 이제 집에서 입는 파자마를 각각 두 개, 그러니까 하나씩 사서 두 개 사서 17,000원을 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 그 포케에 빠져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이나 시켜 먹었답니다. 그거 외에는 이제 정말로 냉털을 했었어요. 냉장고 안에 뭐 든 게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 어쨌든 장을 보러 가지 않고 냉장고 안에 있는 걸로 어떻게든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저녁을 먹이고 하다 보니까 장을 안 봤어요. 그리고 수요일 날은 무지출했고, 목요일 날은 이제 지금 이제 환절기라서 그런지 아들이 아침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심한데 아침 저녁 되면 재채기를 좀 그렇게 하고, 콧물이 그때 이제 맑은 콧물 같은 게 그 비염이 좀 있어서, 그런데 이제 그거는 그냥 넘어갔었는데 눈이 가렵다고 하더니 전날 눈을 얼마나 비볐는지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붓고 또 충혈됐고 막 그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 김에, 안과 검진을 간 김에 저도 검진을 하고, 이제 노안이 시작됐기 때문에 저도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 이상은 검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검진하고 아들도 보고 했더니 비염 알러지 때문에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받아오고 그리고 그날 학교 끝나고 나서 병원을 간 거라서 아이들 아이스크림을 사줬습니다. 요것도 다 민생 회복 쿠폰으로 가능한 곳이어갖고 다 결제를 했고, 요거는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이웃 엄마들 만나서 커피를 제가 사가지고 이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은 약속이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나가야 되는데 남편하고 아이들 이거 쌀국수를 시켜주고 나갔답니다. <laughs> 약속 때문에 나갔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약속 때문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술을 좀 먹고 왔더니 다음날 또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음날 또 족발을 시켜 먹고, 요건 편의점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 몇 개 이렇게 사느라고, 일요일 날은 시리얼이랑 라면 뭐 간식거리 샀을 것 같고, 근데 토요일 날도 우유랑 커피랑 빵이랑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사가지고 이것도 민생 회복 쿠폰으로 써가지고 사용 금액은 10만 원 좀 넘게 썼고 잔액은 13만 8,400원 썼습니다. 이거 빼놓으려다가 제가 그냥 지금 할 때 빼려고 빼지 않았거든요. 빼볼게요. 식비에서 4만 8천 원. 식비에서 4만 8천 원. 그리고 이거는 아이들 걸로 빼놓은 건데 아이들 걸로 돈을 쓰긴 썼어요. 근데 이거는 그 아이들 거 모아놓은 돈 쪽에서 쓰고 요걸 그대로 넣어줄게요. 아이들한테. 일단 3만 원. 그리고 생필품에 2만 원 안 써가지고 가져온 거. 그리고 기타에서 4만 원. 13만 8천 원. 400원은 안 가져오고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여기서 3만 원은 그냥 그대로 아이들한테 넣어줄 거기 때문에 10만 8천 원이 됐어요. 일단은 먼저 넣어주고 여기 그대로 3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아니었어. 그리고 한 50만 8천 원 오늘 저축해줘야 되는데 저축을 그냥 오늘 해줄까요, 그럼? 바로 그냥 해줄게요, 그럼. 일단 겨울방학 챌린지. 예.
7, 8 이렇게 두 개. 8 해서 맑은 돈이 없네. 명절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부들이 싫어하는 명절. 갔다 오면 스트레스 받는 명절. 벌써부터 전 부칠 생각하니까 지금 뭔가 도망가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방학 챌린지에 2만 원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나서 뭘 해줄까요? 먼저 대형마트 저축에 얼마 있는지 잠깐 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여기도 2만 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방학저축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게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laughs> 요번 달 내내 들어갈 돈을 봉투에 넣어 놓은 거랍니다. 정말 명절은 과연 누구를 위한 명절일까요? 정말 돈 쓰라고 만든 날인지. 물론 저희만 쓰는 건 아니죠. 어른 분들도 다 많이, 더 어른 분들도 더 많이 쓰겠지만, 사실 저는 좀 달갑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남편 생일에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저번 주에 못 넣었으니까 10,000원 넣어줄게요. 두 개. 10,000원 넣어주고 아들 생일에도 10,000원.
근데 저 궁금한 게요. 남자들은 명절이 좋을까요? 여자들은 대부분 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남자분들은 명절이 좋은 건지, 남자도 제가 볼 때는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명절이라고 남자들이 또 딱히 좋을 일이 있을까 싶은데 여자들은 정말 싫어하거든요. 남자들은 좋을까? 모르겠네 진짜. 크리스마스에도, 크리스마스가 조금 이제 몇 개월 후면은 크리스마스예요. 아이들한테 산타가 없다고 말해야 되는 건지 어찌해야 되는 건지 아직은 믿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알고 있나? 사실은 산타가 없는 거 알고 있나? 그냥 믿어야지 주니까 믿는 척을 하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넣고 그리고 나서 여기 조금 넣어줄게요. 오예. 커피에 5,000원만 넣어줘야 되겠다. 이거 빼고 5,000원 넣어주고 아이들은 넣어줬고 여기도 10,000원만 넣어줄게요. 10,000원 넣어주고 이제 남은 게 6, 7, 8, 9, 9,000원. 아, 9,000원 안 되네. 아, 이거 그냥 두 개 넣고 1,000원을 빼서 그럼 4,000원 남았거든요. 여기 4,000원 넣어줄게요. 4,000원. 알뜰하게 저축을 다 해줬습니다. 아이고, 빵. 저축을 다 해줬고 또 이번 시간에 할게요. 보시면 제가 이제 고정비로 100만 원 잡아놓은 항목들이에요. 100만 원 안에서 지출되는 항목. 관리비도 있고 통신비, 보험료, 교통비, 모임 회비, 넷플릭스 보는 거, 유니세프에 이제 기부하는 돈, 인터넷 비용 이런 것들이 나가고 이렇게 조금씩 잔액이 남는데 그거 모아서 이제 저축해 주려고 하고 이제 이걸 했어요. 근데 한 번도 이제 아직 저축을 안 해주긴 했는데 저희는 이 관리비가 이제 뭐 다음 달 이렇게 청구되는 게 아니라 카드에서 이제 카드로 전환을 해놔서 카드 값에서 관리비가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틀리게 두 달이 밀려서 이제 청구가 되는 거죠. 이제 한 달 살고 그 달에 청구를 하면 그 다음 달에 이제 카드비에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9월 청구분에 이렇게 7월께 청구돼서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9월 달에 청구되는 비용에 어쨌든 이제 에어컨을 7월, 8월 이렇게 썼잖아요. 그래서 많이 청구되겠지 하고 했는데 이게 지난달에 나온 거는 관리비가 제가 이것만 갖고 와봤거든요. 이게 지금 지난달 거예요. 7월분 관리비, 그러니까 물론 9월 달에 청구됐지만 7월분의 관리비가 37만 9,700원이 나왔는데 8월 달 거 나온 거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니 8월 달 왜 이렇게 조금 나왔어 하고 엄청 좋아했는데 뭐 아파트 내에서 뭐 차감해둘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정도가 차감이 됐고, 그래서 실청구가 28만 8,870원 이렇게 되니까 생각보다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되게 조금 청구가 돼가지고 <laughs> 의외로 제가 많이 청구되면 쓰려고 모아놨던 돈들이 필요가 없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게 돌아가서 이제 10월 달에 청구될 게 8월분인데 이게 이제 28만 원 얼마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금액이 또 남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9, 10, 11월은 뭐 아직 도시가스도 틀 때 아니고 빨리 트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틀 수는 있으시겠지만 저희는 최대한 버티다가 틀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이거를 일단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아서 이만큼이 차감돼서, 이거 차감 안 됐으면 한 35만 원 정도 나왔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시간에 요 4개를 정리해 주겠습니다. 얼마냐? 6월 달에 청구된 게 94,310원. 그래서 아이고, 94,000원만 갖고 와서 94,000원. 거기다가 7월 거 11만 3,000원, 8월 거 10만 3,000원인데 뒤에 거 빼고 10만 3,000원, 10만 3,640원인데 10만 3,000원만. 그리고 이제 오늘 가져온 이거 여기도 100원짜리 빼고 19만 2,000원. 이렇게 50만 2,000원이에요. 와, 4개월 동안 남은 금액만 해도 이 정도네요. 너무 감사하다. <laughs> 이 비용 너무 감사하네.
저축해주겠습니다. 요거는 부수입으로 그냥 저축해줄게요. 금액이 적으면 목적 저축에다가 그냥 흩어서 저축해줄까 했는데 금액이 좀 커가지고 요거를 굳이 이렇게 안 해주고 그냥 부수입에다가 저축해줄게요. 그리고 새롭게 이제 10월 거 요 세 개 모아가지고 이제 나머지 건 또 모아서 이렇게 한꺼번에 해줄게요. 그리고 그거 말고 이제 교육비에도 이렇게 이건 다 저축해준 거거든요. 저축해주고 이제 10월 거에 또 보면은 민생 회복 쿠폰으로 이 이제 영어학원 결제가 하나 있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또 많이 남았어요. <laughs> 그래서 안 남을 때는 이렇게 이제 2만 얼마만 이렇게 남을 때도 있어요. 근데 하여튼 이게 결제가 돼버려 갖고 이것도 무려 47만 6,600원이 이렇게 됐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늘 또 결제를, 아니 저기 저축을 해줄게요. 47만 6천 이거 빼갖고 12, 10, 30, 40, 1, 2, 3, 4, 5, 6, 7, 7만 6천 원. 47만 6천 원. 딱 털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 일단은 요거 먼저 부수입에 50만 2천 원 먼저 해주고, 이거를 9월 걸로 넣어줄게요. 50만 2천 원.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이런 이제 짠짠바리 잔액을 모아가지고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50만 2천 원. 아이고, 어머, 다시 다시 50만 2천 원. 7만 5천 원은 언제 해줬었지? 7만 5천.
네, 이거 통째로 넣겠습니다. 나중에 은행에 갈 때 빼가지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 교육비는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서 일부는 목적 저축에 좀 넣어주고 이것도 40만 원만 하겠습니다. 10, 20, 30, 40. 40만 원은 또 이렇게 부수입을 챙겨주고요. 47만 6천 원에서 40만 원만 부수입으로 잡아주고요. 7만 6천 원은 저축을 따로 해줄게요. 돈이 생긴 김에 방학 챌린지에 하나만 더 넣어주고 9번 그리고 일단 16,000원. 16,000원. 그리고 이렇게 해서 10,000원 넣어주고 또 여기도 10,000원짜리 하나 더 넣어주고 3만 원. 아니다. 커피에 2만 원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저축을 다 마쳤고요. 먼저 예산을, 이번 주 예산, 제가 이번 주는 하여튼 이미 지금 목요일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미 카드로 좀 많이 쓴 게 있어서 이제 페이크머니로 같이 섞어서 갖고 왔고요. 25만 원인데 요걸로 일단 잡아주고 카드로 쓴 것들을 이제 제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이게 쓴 것들을 좀 적었는데 이게 많이 카드로 쓴 것들이 많아서 일단 식비는 15만 원, 그리고 아이들의 3만 원, 생필품 2만 원, 기타에 5만 원 이렇게 둘게요. 보통은 기타에서 10,000원 빼가지고 선저축 해주는데 오늘 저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따로 선저축을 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오늘 한 개 더 갖고 왔는데 이거는 롱텀 저축, 목적 저축 중에 롱텀 갖고 왔거든요. 20, 30, 40, 50. 숏텀은 다음에 해주고 롱텀 먼저 해줄게요. 이게 제가요, 지금 이제 아버님 생신이 명절하고 가까워요. 그래서 곧 이제 아버님 생신 때문에 가야 되고, 또 그 뒤에 이어서 명절이 있고, 또 요번 달에 결혼식도 있고, 또 저희 아빠 생신도 있고, 이게 좀 10월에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봉투에 이제 막 이렇게 드릴 돈들을 <laughs> 다 막 이렇게 채우다 보니까 돈 너무 많이 쓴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은 여기 지금 마이너스예요. 사실 돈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목적 저축을 10월 달 거를 미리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서 먼저 이걸 갖고 왔거든요. 그래도 부족할 것 같긴 하지만 일단은 자동차 돈이 없기 때문에 요번에는 자동차에 5만 넣을게요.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50만 원에서 5만 원. 자동차. 그리고 부모님의 제가 좀 마이너스 때문에 여기 20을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둘, 셋, 넷. 돈이 좀 많이 나가야 돼서 여기 20만 원 넣고, 경조사도, 아니 명절도 이제 좀 많이 빼가지고 돈이 없습니다. 명절에 10만 원, 10만 원 채워넣겠습니다. 10만 원. 저희는 남편이 프리랜서라서 명절 보너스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돈이 이렇게 나가면 진짜 고스란히 그냥 진짜 한 달 보통 생활비로 이제 뭐 이렇게 생활하는데 잡아놓는 돈들이 있잖아요. 그 별도의 돈에서 이렇게 나가야 돼서 매우 이게 좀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그래서 뭐 회사에서 보너스가 좀 나오면 그 부분으로 이제 어떤 부모님 용돈이나 이 명절을 좀 대체할 수도 있을 텐데 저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사실 이런 날 될 때마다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목적 저축을 굉장히 열심히 모으는 게 그 이유예요. 없어서. 보너스가 없어서. 자, 경조사에 5만 원 넣고 이제 여기 여행하고 건강에 5만 원씩 넣어줄게요. 이게 지금 저희 이제 건강검진도 내년에 대상자거든요. 그러면 남편하고 저랑 국가건강검진에 플러스 이제 부수적으로 건강검진 또 항목이 있어서 그거 사용할 때 아마 거의 써야 될 것 같아서 요것도 내년에는 없을 예정입니다. <laughs> 열심히 모아주고 있지만 내년에 없을 예정.
여행에 나머지 5만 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목적 저축, 롱텀 저축을 맞춰줬습니다. 숏텀은 다음 주에 가져와서 해줄게요. 이렇게 이번 주 정산을 마쳤고요. 다음 주 예산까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저축을 좀 많이 그래도 한 것 같아서 왠지 이번 주는 조금 뿌듯한데 뭐 이렇게 아낀 것도 좀 민생 회복 쿠폰 탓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냉장고를 엄청 털어가지고 식비를 많이 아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다음 주는 일주일 내내 이제 명절이기 때문에 또 돈을 좀 많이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그 이제 정산할 때 얼마큼 썼는지를 <laughs> 보면 알겠죠. 아무튼 명절 다 잘 보내시고요. 어떻게든 주부님들 스트레스 해소될 수 있게 <laughs> 뭐라도 해서 좀 해소시키도록 합시다. 저도 좀 사실 마음이 뭐 이렇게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잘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